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과금 사백 일 동안 카피바라 Go가 생겼을 때부터 처음부터 해갖고 오늘까지 키운 캐릭터입니다. 무과금으로 모든 이벤트 그리고 미션 다 한 캐릭터입니다. 어디까지 키우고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예, 창고부터 한번 볼게요. 창고 뭐 가지고 있는지. 창고 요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캐릭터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장비, 장비는 에스에스급, 지금 요거 무기, 방어구, 그 다음 반지 두 개 요렇게 차고 있습니다. 아직 저거 목걸이 두 개는 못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기회가 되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험가 한번 보겠습니다. 모험가. 모험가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용소녀, 그 다음에 워리어, 그 다음에 요거 오공, 가가린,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펫 한번 볼게요. 펫은 뭐 볼 건 없는데 지금 제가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있고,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것은 엘사, 그 다음에 프레야, 슬라임왕 요렇게 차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바로 소장품, 소장품도 볼 게 없습니다. 제가 소장품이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는, 자, 여기서부터 쭉 내려보겠습니다. 소장품은 요렇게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보물 콜렉션, 콜렉션은 아까 네 개 요거랑 없습니다. 그 다음 요거, 요거 요렇게 여덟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다시피 뭐 비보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돼 갖고 가지고 있는 게 없습니다. 비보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두개골. 그 다음 다른 거 탈 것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탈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금 요렇게 밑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가져 있고, 배치는 지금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티팩트, 아티팩트 가지고 있는 것은 저 밑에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가지고 있고, 착용은 요렇게 세 개, 세 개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요렇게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게요. 해골, 해골 어디까지 찍었냐? 해골은 오 단계까지 찍었습니다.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찍었습니다. 요거는 드래곤을 찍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골, 기사, 유협, 유령 다 찍어야 됩니다. 그 다음 기사 보여드릴게요. 기사. 기사도 오 단계에서 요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협, 유협은 오 단계, 육 단계, 육 단계 맨 밑에까지 왔죠. 여기까지 찍었습니다. 중간에 요거는 책이 모자라서 못 찍고 있습니다. 책을 구하는 대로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령, 유령은 지금 거의 다 찍었는데 요것도 책이 없어서 못 찍고 나머지는 대부분 다 찍었습니다. 예. 예, 요렇게 찍었습니다. 예, 그리고 개성이랑 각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두 개 차고 있습니다. 유령공주하고 종말의 기사. 예, 빨간색 이 단계, 일 단계. 그 다음 각인은 요렇게 네 개 차고 있습니다. 골렘, 머럭, 검객, 독수리 요렇게 네 개 차고 있습니다. 다른 거 하고 싶은데 무과금은 나머지가 하기가 좀 힘듭니다. 요렇게 가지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레벨을 못 올려서 안 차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게 이제 랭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랭킹, 랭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랭킹은 챕터 랭킹. 챕터 랭킹은 제가 이백십이에 십사까지 했습니다. 챕터, 일반 챕터 이 등이고, 그 다음 길드는 넘어가고, 그 다음 도전 타워, 도전, 어, 도전 타워는 다 백, 저, 이백십팔에 일, 이백십팔에 일까지 도전 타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하 감옥 돌진, 지하 감옥 돌진, 요거는 백사십사에 삼까지 왔습니다. 지하 감옥 돌진은. 예, 그리고 하드 챕터, 하드 챕터는 백오십오 장에 십이 턴까지 왔습니다. 백오십오 장에 십이 턴. 등수로는 오천이백오십팔 등이네요. 아, 무과금으로 힘듭니다. 예, 힘들고. 그리고 기간 한정 넣으시는 뭐 삼 주인가 사 주마다 한 번씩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아이템 모았다가 그때마다 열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열고, 여러분도 아마 그리 열어야 될 겁니다. 예, 그렇고 나머지 보여드릴 게 있습니까? 자, 구루광산, 구루광산은 이십칠 챕터, 이십칠 챕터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블린 강부는 오천사백사십칠, 오천사백사십칠까지 왔습니다. 예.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보여드릴 거 없죠. 이 캐릭터는 무과금으로 거의 사백 일 동안 아, 모든 이벤트와 퀘스트 다 한 캐릭터고, 어, 그리고 제가 뭐 차고 있는 장비나 요거는 정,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 여기까지 오실 겁니다. 제 생각에는 무과금으로 이 정도면 거의 원탑이라고 자부합니다. 혹시 저보다 무과금으로 더 많이 갖거나 하신 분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